나의 사랑이 떠나가는 그대를 찾는 이곳에 그대는 날 생각해도 이렇게 헤어졌지만 그대를 사랑하는 건 얼마나 슬픈 일일까. 기억할 수 없을 만큼 가슴만 아파오는데 그대는 날 보며 그렇게 어디에 있는 것인지. 그대는 너무나 멀리서 그렇게 멀리 떠나가나. 그대를 알고 난 뒤에 내 마음 아파와도 나는 참고 또 참고 그래서 너를 떠나갔었지. 바라만 볼수록 안고 싶은 내 마음을 그렇게 뿌리치며 떠나가는 네가 내가 더 보고 싶을 거야.